아, 이게 못이 잘 안 박혀가지고, 아, 이게 답답해가지고 제가 레슨을 하다 보면 공을 임팩트 때 어느 지점을 봐야 되냐, 이거에 대해서 굉장히 몰라요. 자, 그러면 제가 못을 박는다고 상상을 해볼게요. 자, 보세요. 이게 만약에 이 골프채라고 생각을 하시고, 이게 만약에 공이야. 그러면 이렇게 딱 놓으시면 못이 지금 여기 박혀 있잖아요. 왜? 우리는 이 클럽을 갖고, 자, 보세요. 클럽을 갖고 딱 왔을 때 공과 클럽이 만나는 지점이 어디예요? 우측 옆면이란 말이야. 그러면 우측 옆면을 보고 이렇게 때려야지. 여기 공 위에를 보고 맨날 여기서 이러고 치고 있으니까 공이 잘 맞겠어요? 잘 안 맞는단 말이야, 이렇게 하면. 그러니까 내가 정확하게 못을 박을 위치를 여기서 보고 쳐야지. 그러면 제가, 자, 보세요. 이 망치를 들고 못을 한번 박아 볼게요. 내가 보고 이렇게 딱 잡고 옆에서 이 공에서 본 다음에 이렇게 잡으면 잘 들어가죠. 그렇다면 내 시선 자체가 이렇게 돼 있어. 공 위에 여기를 보고 있어. 그래서 이렇게 박아. 그러면 어떻게 될까요? 이 어깨에 이 각도, 내려오는 각도를 한번 보세요. 엎어 들어간단 말이에요. 이게 엎어 들어가게 되면 공은 전부 다 슬라이스나 뭐 훅이 날 수밖에 없지. 내가 보는 시선에 따라서 공을 옆에서 보고 이렇게 박아줘야 공을 잘 칠 수 있죠. 자, 그러면 이거 놓고 제가 <coughs> 못이라고 상상을 하고 공을 준비를 했어요. 이렇게 놨을 때 살짝 한 요 정도 각도가 되겠죠. 못을 이렇게 딱 놓고 임팩트 포지션을 형성을 했을 때 내 시선이 이렇게 돼 있어요. 예를 들자면 좀 과도하게 찍혀 맞거나 엎어 맞거나 당겨치거나 여러 가지의 문제점이 발생이 되겠죠. 그러면 내가 임팩을 하려고 하는 정확한 지점, 이 못이 박힌 지점, 이 못이 박힌 지점을 정확하게 보고 때리면, 잘 보세요. 이런 현상으로 들어오겠죠. lagging이라는 동작, 끌고 들어오는 동작, 이 각도가 정확하게 내가 보는 시선에 따라서 달라진다는 거지. 이 상태에서 머리를 이렇게 해놓을게요. 위에를 볼게. 그러면 이렇게 들어갈 수밖에 없죠. 그러니까 이 부분에 대해서 아마추어 분들이 굉장히 잘 모르시더라고요. 어떤 부분이냐면 임팩트 때 공을 어디를 봐야 돼요? 거의 다 대부분 여기 제일 top 위에 이 부분을 봐요. 이 부분을 보시면 안 돼요. 우측 옆면을 보셔야 돼요. 왜? 내가 못을 박아야 되니까. 내가 거기를 때려야 되니까. 그리고 가장 중요한 거는 자연스럽게 우측 옆면을 볼 수밖에 없어요. 제가 레슨을 하면서 가장 중요하게 생각을 하는 부분이 이 부분이에요. 어드레스 때 손을 저희는 이렇게 잡지가 않아요. 이렇게. 오른손이 살짝 내려가면 자연스럽게 우측으로 기울어지는 현상이 발생이 되죠. 그럼 내 척추각이 이렇게 기울어져요. 이렇게 기울어지시면 자연스럽게 우측 옆면이 보여요. 그거를 일부러 막 이렇게 똑바로 쓰는 게 맞다고 생각하셔서 바로 위를 보시면서 치시니까 엎어 들어갈 수밖에 없어요. 이거는 이 영상을 보시면 그냥 공을 하나 딱 놔보시고 집에서 공의 최상단, 요 윗부분을 보고 그냥 백스윙을 들어보세요. 이렇게 들고 있어 보세요. 그리고 살짝 다운스윙을 하신다고 해보세요. 무조건 엎어 들어가요. 이거는. 절대로 그렇게 하시면 안 돼요. 그러니까 엎어 치시는 분들은 우선 뭐 기술적인 면도 있지만 내가 공을 어디를 보고 있느냐에 대해서 조금 체크를 하시면 좋을 것 같아요. 그리고 반대로 백스윙을 딱 들어서 고개의 시선을 약간 우측 옆면을 살짝 보면서 다운스윙을 시작을 한다고 한번 해보세요. 자연스러운 체중 이동과 어깨가 밑으로 떨어지면서 좋은 임팩트를 형성할 수가 있습니다. 굉장히 중요한 거예요. 시선에 따라서 공의 궤도가 엄청나게 바뀌는 거니까 꼭 한번 체크를 해보시고 내가 공을 어느 지점을 보고 있는지, 뭐 어드레스 스타트, 백스윙 스타트 때부터 어디를 보고 있는지를 정확하게 내가 인지를 하신 다음에 하셨으면 좋겠습니다. 더 궁금하신 게 있으면 세종시로 오시고요. 이상 박하림 프로였습니다. 감사합니다.